SK, LG, 삼성, 또 청와대 그리고 관공서까지 우리나라의 주요 기업의 보안을 책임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과연 어떤 솔루션으로 우리나라의 보안을 책임지고 있는지 네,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드텍 기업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드텍에서 해외 사업 담당하고 있는 김도현이라고 하고요. 저희 가드텍은 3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보안 SI 전문 기업입니다. 통합 보안 솔루션을 이번 전시회에서 전시하고요. 그래서 카메라, 그리고 출입 통제, 그리고 전신 투시기, 그리고 3D 안면 인식까지 통합적인 보안 솔루션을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이 전시회 규모만 봐도요, 굉장한 걸 전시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시큐리티 코리아에서 볼 수 있는 보안 솔루션은 어떤 건가요?
지금 저희가 전시하고 있는 제품은 3D 안면인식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적외선 방식의 전신 스캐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의 타이코사와 협력해서 카메라와 VMS 장비를 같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서 그러면 한번 3D 안면인식 제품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까요?
3D 안면인식 제품은 기존의 2D 안면인식 제품의 단점을 극복한 제품인데 이동 시에 인식이 불가능했던 점, 그리고 안경을 쓰고 모자를 썼을 때 인식이 불가능했던 점을 그런 단점을 모두 극복해서 높은 보안성과 훨씬 더 빠른 인증 속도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기존 2D의 단점은 어떻게 보완됐을까요?
일단은 그 3D scanning이라는 기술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이게 보안에도 적용이 됐거든요. 그래서 2D 인식 같은 경우에는 안면에 5,000개의 점을 찍는데 이 3D 안면 인식 같은 경우에는 IR 카메라를 통해서 먼저 안면에 대한 그리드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그리드를 카메라 영상과 합쳐서 3D template을 만들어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안면에 3만 개의 점을 찍어서 그 각 점을 비교해서 안면을 인식하는 제품입니다. 네.
앞으로 향후 계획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앞으로는 저희 신제품을 통해서 조금 더 보안 시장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싶고요. 또 관공서 쪽이나 사기업 쪽에도 많이 저희 제품 소개시켜드려서 조금 더 완벽한 보안 환경을 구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계획입니다.
네, 앞으로 완벽한 솔루션과 함께 완벽한 보안이 되는 대한민국 꿈꿔보면서 오늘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